손으로 감으세요. 모다 탄다. 손으로 감으세요. 모다 끄고 손 랜딩 하세요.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돼. 쭉 뽑아 올리고 내리면서 감고 히트! 내리면서 감고 낚싯대 안 펴지게.
왜 올라오질 않냐 근데.
야, 오늘도 이 대방, 어, 대방어 같다.
아, 좀 큰 것 같은데? 어, 차고 나가네, 이게.
하나 빠졌어. 아니다 아니다.
아, 있어, 있어, 있어. 그러니까 slackline 생기면 안 돼요. slackline 생길 때 계속 빠지는 타이밍이에요. 큰 거다, 이게 대방어인데. 빠르게 감고, 빠르게 감고. 힘!
얘 계속 차고 나가네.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우와, 크다. 박는다, 박는다.
오케이, 크다. 응. 진압. 크다, 크다. 와, 이거 메다, 메다 오버다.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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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렇지! 아, 힘! 힘! 아, 예!
힘이 맞아 힘이.
와, 크다. 옆에도 왔어, 옆에도 왔어!
여기 에차. 뭐야 이거 어디 걸린 거야?
빨리 가보세요!
아니 얘가 자꾸 흘려 자꾸. 어? 왔다. 올라왔어. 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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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없어도 돼.
야, 얘가
오케이. 자, 계세요. 히트, 히트, 히트!
아, 여기 드랙이 안.
자, 바빠서 영상 끕니다.
어, 히트! 히트! 이렇게 쪼롬이 다 받았네요. 어이, 또 대박. 이거 사이즈 큰 것 같아요. 전동 끄고 감으세요. 그냥 감으세요. 그게 빠르. 드랙 잠그시고 쭉 뽑아 올리고 다시 내리고 내리면서 감고 내리면서 빨리 감고 쭉 당기고 내리면서 빨리 감고. 오케이. 사장님도 전동 끄세요. 전동 끄세요. 모다 탑니다. 전동 끄고 감아 올리세요. 안 감기잖아 지금. 모다 다 탑입니다 그거. 쭉 당겨 올리세요. 쭉 당겨 올리세요. 당겨 올리면서 내리면서 감고. 사이즈가 커서 전동릴을 한계가 있어요. 알방어만 잡으면 상관없는데 대방어는 전동릴 하면 모타 탑니다. 자, 보인다. 어느 분고기고 보인다. 라인 탄다. 라인 탄다. 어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자, 자리 바꾸고 자리 바꾸고 기다려 기다려. 자리 바꿔. 어, 엉키다 엉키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고기 따라.
어이, 크다.
아니, 잡았다 하면 다 크네. 아, 오. 나이스.
으샤!
멋져요. 이것도 대방어.
야, 대박 빵이야.
돼지다, 얘.
아, 빵이 어마어마합니다.
돼지다, 돼지.
좀 더 올라왔다. 보인다. 감는다, 감는다.
대가리 돌려주고, 오케이. 사장님 메다 아닌데요.
아, 아깝네, 씨.
아, 어? 아니 메다는 아닌데 빵이 빵이 막 메다보다 좋다. 한, 한 팔십 되건데요. 영차.
연기하는 것 같아. 아유, 정 좋고, 안정적이고.
신동만 선생님이 알려줬어. 쓰지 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맞았어요?
영차.
오, 이거.
우와.
멋있다.
우와. 우와. 이야. 야, 대방어, 대방어도 피딩이더만 중방어도 피딩. 아이구야, 잘 문다, 잘 물어. 아이고, 바쁘다, 바빠. 어, 들어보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잡아줄게, 내가 잡아줄게. 아샤. 여기. 네, 감사합니다. 무비 놔두세요. 제가 넣어드릴게요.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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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자리 바꾸고, 둘이 자리 바꾸고, 자리 바꾸고, 밑으로, 밑으로. 그렇지. 사장님 빨리 감아주고, 눌러주고. 으쌰.
나이스. 내가 또 찾았는데 안 보이더라.